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저는 많은 남성 회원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남성분들이 의외로 여자의 이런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고 매력을 느낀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자, 첫 번째는 자기만의 바운더리가 분명한 여자예요. 자기 주관이 분명한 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되는 건 되고 안 되는 건 안 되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남자들이 착한 여자, 순종적인 여자 좋아할 것 같지만 착한 여자 좋긴 한데 막상 크게 매력을 느끼지 않습니다. 근데 여자가 자기의 시간 관리라든지 어떤 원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기준을 가지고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여자를 좋아해요. 나를 사랑하거나 좋아한다면 알아서 눈치껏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자분들이 남자분들한테 원하고 바라지만 남자분들은 오히려 여자가 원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는 것을 너무 좋아합니다. 자기만의 그 확실한 바운더리가 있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긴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자기 자신에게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자존감이, 행복이 남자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지 않고 그 원칙을 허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주체적인 자기의 삶을 살겠다는 거죠. 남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여성들의 이런 생각과 말과 행동이 각각 다를 때 너무나 혼란을 느껴요. 여자들의 언어는 다르다고 하잖아요. 말은 이렇게 하면서 속으로는 그게 아닌데 내가 한 말을 다 그대로 듣느냐. 여자들이 이렇게 많이 말하거든요. 저도 그래요. 저도 남자가 알아서 내 마음을 다 파악해서 원하는 행동을 해주기를 바라지만 실질적으로 마음과 말은 반대로 나옵니다. 그런 경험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남자분들의 입장에서는 여자가 자기 바운더리가 분명하기 때문에 자기의 의견과 생각을 전달할 줄 아는 여자들한테 매력을 느낍니다. 착한 여자가 이제는 더 이상 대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것보다는 난 이건 싫고 이건 좋고 이거는 내가 원하는 것이고 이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 있게 말하는 여성이야말로 남자들이 굉장히 매력을 느낍니다. 여성분들은 과연 자기만의 바운더리가 있으신가요? 내 원칙, 신념, 나의 가치관, 어떠한 경우에도 무너뜨리지 않겠다라는 경계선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면 경계선이 가끔 허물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애는 더 좋아하는 사람이 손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놓칠까봐, 날 싫어할까봐, 떠날까봐 나의 경계선을 다 허물고 그 사람에게 모든 걸 맞췄을 때 나를 더 매력 없게 느끼기 때문에 떠난다는 그런 아이러니한 사실인 거죠. 남성분들도 여성분들 못지않게 그 자기만의 바운더리가 확실해야 여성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 때나 그때 기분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원칙이 없이 좌지우지 된다면 여자들은 절대로 그 남자를 존경하지 못해요. 꼭 연인뿐만 아니라 내 가족에게도 마찬가지고 내가 분명한 경계선이 있는 사람이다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의 혜택이 있습니다. 누가 나한테 함부로 하지 못해요. 그리고 나는 너무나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습관은요.
밝은 성격 남성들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의외로 남자들은 여자가 먼저 밝게 다가오는 것을 훨씬 더 매력적이라고 느껴요. 보통 여성분들의 입장에서는 남자들한테 잘 접근을 안 하잖아요. 대시도 남자들이 하고 처음에 이 관계에서 시작을 해주기를 바라지만 인사해주고 반겨주고 환영해주고 남자를 배려해주는 듯한 이런 여자들 너무 좋아해요. 왜냐면 대부분의 여성들은 안 그러기 때문에 여자들하고 말을 처음 시작하는 걸 남자들이 왜 되게 어려워하잖아요. 좋아하는 여자든 아니든 보통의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런데 여자가 먼저 쉽게 말을 걸어주고 마음을 헤아려주고 배려해줘서 먼저 다가와주는 그런 여성들한테 크게 매력을 느껴요. 오히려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어머 저분은 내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여성분이 밝게 누구씨 왔어요? 어떻게 지냈어요? 이렇게 먼저 다가와주는 그 모습에 마음이 확 바뀌기도 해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남자한테 다가가면 내가 좀 쉬운 여자로 보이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 때문에 고고하게 남자들의 연락을 기다리면서 나는 선택만 할 거야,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여자가 더 높은 가치의 여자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남자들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처음에 어떤 남자든 따뜻하게 웰컴 해주세요. 그러면 더 매력적인 여자로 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관리를 잘하는 여자인데요. 자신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 외모, 자기 마음 관리를 잘하는 여자예요. 요가를 한다든지 뭐 조깅을 한다든지 필라테스를 한다든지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운동하는 시간은 꼭 지켜서 운동을 한다. 아니면 내가 배우는 게 있어서 그 배움에 누구보다 열정적이다. 또 자기 외모를 가꾸는 일도 헤어 관리, 피부 관리, 이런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는 여자들이요, 의외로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자기 자신을 관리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내가 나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나한테 그렇게 귀한 대접을 하는데 어떤 남자든 나한테 함부로 하겠어요. 근데 남자들이 아무리 예뻐도 함부로 하고 싶어하는 그런 여자들 보면 자기 자신이 없어요. 관계에 자기 자신이 없고 남자를 우선시해서 왕으로 떠받들고 시종처럼 몸종처럼 모든 걸 남자한테 받쳐주고 나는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아, 나는 뭐 상관없어, 이런 여자들이 나중에 보면 헌신짝처럼 버림받는 그런 여자들이잖아요. 남자한테 많은 걸 순종하고 희생하면은 좋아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 아시고, 연인 관계에서 나를 희생하고 없애면서까지 관계의 우선순위를 상대에게 둘 필요는 없다는 거죠. 내 시간이 우선이지, 내 기분이 먼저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을 의외로 우리는 더 좋아하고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대에게 존중을 받고 싶다, 연인에게 대접을 받고 싶다면 나한테 내가 먼저 그렇게 하시면 돼요. 내가 나를 소중하게 대하는 모습을 보면 남자든 친구든 동료든 그 누구도 나한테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나를 소중하게 대하는 건 많은 것들이 있어요.
저는 밥 한 그릇을 먹어도 제대로 매트를 깔고 이쁜 접시에 이쁘게 담아서 내 자신이 여왕처럼 먹는다, 이런 마음으로 하다 보면 그게 이제 습관이 되고 누가 보든 안 보든 저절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잘 가꾸는 여자, 꾸미는 여자를 좋아하는 것이 결론은 세련된 여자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 여자가 마음이 이뻐도 좋은 직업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여성으로서 자기 자신을 꾸미고 가꾸지 않는 여자는 남자들한테 매력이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매일매일 셀프 업그레이드하는 습관을 가진 여자들을 남자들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여자들이 받는 거를 좋아하는 습관, 그것을 좋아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남성은 주고 싶어 합니다. 시간이든 물질이든 에너지든 남자는 여자한테 무언가를 주었을 때 자기 효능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근데 많은 여성분들은 받는 걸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아니야, 됐어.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야, 나 그거 필요 없어. 이런 식으로 남자의 호의와 도움을 받는 걸 굉장히 불편해해서 거절을 합니다. 그러면 여성들은 남자가 주려고 하고 도와주려고 하는 걸 거절할 때 내가 굉장히 독립적이고 스스로 알아서 잘하는 여자로 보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거는 남자의 마음을 쉽게 만드는 거예요. 남자들은 여자가 받고 기뻐하고 감사할 때 거기서 큰 행복감을 느껴요. 그래서 남자가 제가 이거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여성분들은 너무 감사해요. 진짜 잘하시네요. 이것만 잘하면 그 남자들은 오히려 그렇게 잘 받아주고 또 고마워하는 여성에게 진짜 매력 있다라고 느낀다라는 거 너무 아이러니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린 네 가지는 그렇게 안 해야지만 더 남자들이 좋아할 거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오히려 그것을 해야 더 매력을 느낀다라는 겁니다. 남자를 남자답게 만드는 거예요. 원칙이 있는 여자에게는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요. 밝은 마음으로 다가오는 여자는요, 남자들이 편안해 합니다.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자기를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여자에게는 남자들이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이상적인 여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잘 받고 또 감사하는 여자는 남자로서 가치와 효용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여자이기 때문에 남자로서 뭔가 해줬다라는 자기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마음을 선사해주기 때문에 이 네 가지는 모든 남자들이 마음의 불씨가 딱 살아나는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 남성의 이런 심리를 잘 아시고 내가 얼마나 바운더리를 잘 지켜야 되고 밝은 얼굴, 밝게 다가가는 성격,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는 법, 남자의 도움을 당연하게까지는 아니지만 늘 감사하게 받을 줄 아는 그런 여성이 되신다면요, 여러분들도 매력 있는 여성으로 어느 날 멋진 남자가 옆에 다가오게 될 겁니다. 오늘 한번 꼭 시도해 보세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또 다음 영상 때 뵐게요. 바이.